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분 제작랜박 구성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번 주 학교에 가면서 뭔가 요즘 너무 바쁘더라고요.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는데 요즘 학교도 일찍 조금 멀어가지고 조금 일찍 일어나야 된다 보니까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고 또 들어오면 숙제 막 하고 하다 보니까 요즘 뭐 10시만 돼도 지금 10시인데 10시만 돼도 막 졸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진짜. 아무튼 요즘 좀 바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상랜박 들고 와봤고, 그러면 가격대 낮은 순부터 보여드릴게요. 쿠폰은 나중에 넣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유한별님 지상랜박 구성 영상이고 13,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26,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호시 위주 원하셔가지고 맞춰드렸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안경 슈아, 토끼 도겸, 네이비 순영, 마린 정한, 메보즈 마이럽, 이거는 옷이 없어, 블루, 핑크, 엔젤 정한, 오렌지 샤워, 댄싱 카툰, 첫눈 내리는 날, 나비준, 나비 정한 이렇게 들어갑니다. 준이 명우, 승철 성민, 지수 한솔, 메모리 순찬, 불나방 터치, 스냅슛, 미남 첫사랑, 백업픽 정한, 첫사랑 순영, 피치 순영, 소년시대 호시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으로 덤 뽑아볼게요. 네, 파블 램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 구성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두 번째 분 구성 영상이고 윤주님 지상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35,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70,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호시 정한 도겸 위주, 포카 위주, 중복 최단 없게 원하셔가지고 최대 중복은 한 세트로 맞춰드렸습니다. 다른 분 출처가 여기는 조금 들어가는 랜박이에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토끼 도겸, 안경 슈아, 네이비 순영, 마린 정한, 이건 해유미 출처 엽서예요. 다른 분 출처는 출처 기재해서 보내드릴게요. 메모지 마이럽, 모지 엽서, 엔젤 정한, 오렌지 샤워, 핑크, 블루, 댄싱 카툰, 첫눈 내리는 날, 나비준, 나비 정한. 말랑콩떡 김민규 미니 슬로건 한 세트랑 몽실은 주다라 빌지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 이건 떡메모지 한 권씩 들어갑니다. 바로님도 한 떡메모지 한 권, 와디스러브 승철 떡메모지 한 권씩 들어갑니다. 떡메모지는 건당 2,000원으로 제품해주시면 됩니다. 도무송, 애기준, 애기준 진짜 오랜만에 보죠. 이거 스마일, 추억사진. 제가 보니까 도무송이 다 준이었더라고요. 저도 아까 알았어요. 방금. 이거는 개별 도안. 이거는 아까 봤던 와디스러브 승철 떡메모지랑 시리즈인 핀버튼. 이거는 바로님도 한 떡메모지랑 시리즈 손거울입니다. 이거는 손거울은 한 세트에 3,000원, 핀버튼은 한 세트에 2,000원으로 제품해주시면 됩니다. 승철이 출처 어데이, 헤어미 출처 한 세트 들어갑니다. 준이 명우, 승철 성민, 지수 한솔, 쇼타임 정한, 스냅슛, 불나방 터치, 메모리 순찬, 민원 첫사랑, 태거픽 정한, 첫사랑 순영, 보컬 프레임, 힙합 프레임, 너의 순간 위로, 언제라도, 너의 내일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트 퍼즐 시리즈, 피치 순영, 소년시대 호시. 이건 하나뿐인 나의 별 시리즈인데 호시는 재고가 없어가지고 호시 빼고 들어갑니다. 네, 마지막으로 덤 뽑아볼게요. 네, 먹거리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윤주님 장례박 구성 영상이었습니다. 이렇게 총 두 분 제작랜박 구성 영상이었고 제작랜박이랑 개별 판매 받고 있으니까 지금은 근데 조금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좀 학교 가고 그래가지고 제작랜박이나 개별 판매 좀 배송이 좀 늦어질 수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안녕.